주말 아침이 되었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383장, 383장 찬송드리며 오늘 하루를 열어가겠습니다.
찬송가 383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소서. 나의 발이 실족찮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네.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신약 1면에 있죠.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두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라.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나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헨리 데이비드 서로우는 도시를 많은 사람이 함께 외로워하는 곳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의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나의 젊은 시절 Mr. Lonely, Only the Lonely, 엘리노 리그비 같은 노래들은 격리와 외로움을 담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팬데믹으로 몇 해 동안 전 세계가 역사 이래 가장 큰 격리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소셜미디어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없는 연결을 제공해 줌으로써 그 외로움을 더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쩌면 외로움이 새로운 팬데믹일지 모릅니다. 마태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전하면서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장소와 시대를 초월하여 그리스도의 한 가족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제 여러분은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결코 너희를 떠나지 않으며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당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하늘의 아버지께서 함께 하십니다. 인생의 불확실성과 도전들 앞에 주시는 주님의 도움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질문입니다. 당신은 언제 외로움을 느꼈나요? 그렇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 어떻게 반응하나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심으로 제가 혼자가 아님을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마태복음의 첫 장에서 요셉은 인생의 가장 깊은 외로움과 그 외로움을 뚫고 들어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주하게 됩니다.
2023년 미국 보건복지부에 의하면 외로움과 고립을 공중보건의 위기다라고 분석을 합니다. 사회적 연결이 결여된 외로움은 하루에 담배 15개 피우는 것만큼 건강에 해롭다는 데이터를 제시합니다. 오늘 소개된 비틀즈의 노래 제가 하나를 찾아봤어요. 엘레노아 리그비. 거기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Look at all the lonely people. Where do they all come from? 저 외로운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어디서 왔나요? 그들은 어디에 속해 있나요? 이렇게 외로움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 공동체 속에 항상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그 외로움의 정점에서 홀로 침묵하던 요셉의 관점에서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육신적인 아버지가 되는 요셉. 그는 고독 끝에 만난 하나님을 통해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배신과 절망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며 정혼하였던 약혼자 마리아. 결혼도 안 했는데 임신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것은 단순한 그에게 상처가 아니라 법적, 사회적 사형 선고나 마찬가지입니다. 당시 유대 율법은 정혼한 여인이 결혼도 안 한 상태에서 임신을 하게 되면 이것을 간음으로 보아 공개적으로 수치를 주거나 아니면 돌에 맞아 죽게 됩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의로운 사람으로서 율법에 따라 마리아에게 분노하면서 법적인 심판을 받게 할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의로움을 다르게 사용하게 됩니다. 그의 의로움을 통해서 그녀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드러내지 않고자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요셉의 고독한 외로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이상한 상황, 그 마음의 상처, 이것을 누구에게도 호소하지 않습니다. 마리아로부터 배신당했다고 복수로 갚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무거운 짐을 홀로 지고 고독 가운데 마리아의 수치를 덮어주기 위해서 조용히 물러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런 결정을 내리기까지 요셉은 어떠했을까요? 아무에게도 하소연할 수 없이 그 무겁고 긴 침묵의 밤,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그 고독의 자리, 바로 여기서 예수님의 탄생이 시작됩니다. 우리도 때론 이런 자리에 서 있지 않았습니까? 오해를 받아요. 이걸 해명할 데도 없어요. 억울합니다. 사람들한테 말하지도 않고 꿍꿍 앓고 있는 그런 답답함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외로움. 요셉 또한 이러한 외로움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 무거운 외로움을 안고 깊은 잠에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계시하여 줍니다. 그 고독의 현장에 개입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천사가 요셉을 지명하여 부르면서 무엇이라고 수식하고 있습니까? 다윗의 자손 요셉아. 왜 다윗의 자손이라는 이름을 수식하며 불렀을까요? 거기에는 요셉은 단순히 그냥 외롭고 홀로 있는 고독한 목수가 아니라 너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구원자의 자손, 그의 정체성을 회복시켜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태어날 아이에게 두 가지 이름을 주게 됩니다. 첫째로는 예수. 예수가 무슨 뜻입니까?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 인간의 외로움의 근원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왜 외롭고 고독하고 때로는 답답할 때가 있을까요? 왜냐하면 인간에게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우리 인간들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소외를 만들게 됩니다. 그 단절, 외로움, 이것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 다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고 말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놀라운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단절되시거나 먼 위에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그 홀로 고민하던 고독한 요셉에게 함께 하신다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고립된 삶, 우리의 외로움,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함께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죄를 사함받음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동반자가 되신다. 찰스 스윈돌 목사님의 예화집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안개 낀 호수에 수영을 하게 되었어요. 안개가 점점 짙게 끼게 되는데 그 넓고 커다란 호수 속에 어디로 가야지 육지로 갈지 방향을 못 잡는 것입니다. 아무도 보이지 않고 막막한 그곳, 잘못하면 나는 물에 빠져 죽겠구나 라고 생각할 때 자기를 부른 소리가 저 멀리서 희미하게 들려옵니다. 그는 그 소리를 의지하면서 안개와 그 어둠 속을 뚫고 육지로 도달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에피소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독과 외로움은 마치 안개와 같습니다. 옆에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안개와 같은 곳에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나의 이름을 부르고 계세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라고 우리 각자의 이름을 불러주고 계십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요셉이 이 계시를 받고 어떻게 반응하게 됩니까? 이 계시를 받은 후에 즉시 순종하게 됩니다. 마리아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옵니다. 이 말은 요셉이 마리아의 잉태로 인해 쏟아질 모든 비난, 의혹들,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받을 흉, 손가락질, 이것을 마리아와 함께 짊어지기로 결단했다는 뜻입니다. 더 이상 나의 명예, 나의 자존심, 이것을 위해 살지 않고 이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고 마리아를 데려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신앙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요셉과 같이 외로움의 자리에서 오히려 하나님과 깊이 만나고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자리로 삼기를 바랍니다. 예전에도 소개했던 헨리 데이비드 소로, 그는 자발적으로 월든이란 호수에서 고독하게 홀로 생활하게 됩니다. 자연 속에서, 고독 속에서 진정한 자기 자신을 찾으면서, 그리고 이 자연 가운데, 세상 가운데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홀로 있는 시간, 버려진 시간이 아닙니다. 사람들로부터 외로운 시간이 아닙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시간이 되고, 바로 그 외로움의 기도의 자리가 거룩한 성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신앙은 이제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지만 외로운 분이 계세요. 홀로 너싱홈에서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는 분들, 또 여러 가지 고민과 고통과 아픔 가운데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답답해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는 이제 그런 고독한 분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가 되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두세 사람이 있는 곳에 내가 함께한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여 주셨어요. 외로움을 지켜주고 요셉처럼 허물이 있다면 덮어주고 또 고통에 함께 참여하게 될 때 바로 그 자리가 임마누엘 하나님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바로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누는 자리가 돼야 돼요. 은혜와 소망과 기쁨과 사랑을 나누는 곳. 리처드 웜브란트라는 목사님은 루마니아가 공산당 치하일 당시에 14년간 고문과 독방 가운데 지내게 됩니다. 일부러 그 목사님을 아무도 들을 수가 없고 아무도 찾을 수가 없는 지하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누구하고도 만날 수 없습니다. 대화할 수 없고 만나는 사람이 없는 그때 그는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임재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 나를 잊으셨습니까? 라고 묻는 대신 하나님, 이 좁고 어두운 방에 나와 함께 계시는군요. 외웠던 말씀을 묵상하고 찬송을 부르고 마치 하나님과 함께 춤을 추며 그 독방을 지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만든 그 어떤 장벽과 외로움도 하나님의 임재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은 나를 가두고 고립시켰지만 내 안에는 그 누구도 가둘 수 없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계셨다. 그분은 나의 고독 속에서도 찬란하게 빛나셨다. 대림절 기간 삶의 무게가 여러분을 짓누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고독하고 외롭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인생의 가장 어둡고 외로운 밤에 찾아오신 주님, 우리의 이름을 지명하여 부르십니다. 그 주님을 손잡고 담대히 일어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인생의 깊은 밤, 외로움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통해서 이제 주님과 함께하는 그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외로운 성도들에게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증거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요란함 속에서도 홀로 있는 시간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요셉과 같이 순종하며 살아갈 때 주님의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도 계속 일어날 줄 믿사옵나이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외로우신 분이 계십니다. 홀로 아무도 찾아오는 이가 없는 그런 성도들, 이분들을 생각하면서 또 이분들에게 찾아가주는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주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고 외롭지 않은 공동체가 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